두 가지 조건 또는 세 가지 조건, 네 가지, 10가지, 20가지 조건에 대해서 만족하는 데이터를 찾아오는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배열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lookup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조건부 서식을 이용하는 방법과 고급 필터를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크로를 이용하는 방법, 네 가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얼마든지 엑셀을 활용 가능하기 때문에 또 다른 방법들이 있겠죠. 대표적인 거 5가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배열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데이터가 이렇게 있죠. 데이터가 있는데 먼저 평균 생산입니다. 제가 수식을 좀 미리 넣어놨습니다. 시간도 단축할 겸 해서 지금 급한 분들이 보통 이게 검색해서 찾잖아요. 그래서 짧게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수식을 미리 넣어놨습니다. 자, 먼저 평균 생산인데요. 자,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우리가 그 평균, 그러니까 이 여기 위에 보면 조건들이 있어요. 생산 수량에 보면 A, 생산 A, 생산 B, 생산 C. 이게 한 사람의 팀원이 A 1파트, 3파트 또는 2파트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요. 각각에 대해서 생산 A에서는 95개 생산, 생산 B에서는 95개, 생산 C에서도 95개 했을 때 합계가 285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테이블입니다. 자, 평균을 내고 싶은데요. 생산의 평균, 그러니까 이 김기수라는 직원의 팀원의 생산 A, B, C의 평균을 찾는 겁니다. 그런데 그 조건이 있어요. 생산 A의 보면은 100, 여기 있죠, 100 있죠. 100을 넘어가는, 100을 초과하는 수량을 생산하고, 마찬가지 생산 B에 지정되는 100을 초과하는 생산, C를 100을 초과하는 생산. 그러니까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직원의 평균을 내고 싶은 거죠. 얼만큼 만들어내는지. 그래서 여기 보면은 먼저 average라고 평균이 들어가죠. 여기까지는 다 이해하실 것 같고, 그 다음 if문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 if문이 들어가 있고, 그 안에 보면은 이렇게 크게 이런 조건 하나와, 그리고 여기 별표, 백설표 표시가 있죠. 별표가 하나 있고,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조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선 앞에 거부터 한번 볼까요? If 만일에 여기에서 여기 있죠? 여기에 있는 조건이 만족하고, 여기 and입니다. 하고 이거와 이거와 이 조건이 또 만족하고 하고, 그 다음 뒤에 이 조건이 만족하면 하면 이거를 평균을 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간단하죠? 자, D에서 F까지의 평균을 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은 If문의 이 조건이 만족하면은 참입니다. 참, true, 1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값도 true, 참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1. 마찬가지로 이 조건이 만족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참이라는 의미의 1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 참, 참이 걸리니까 참이죠. 참일 때 여기 있는 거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조건은 J3이니까 여기죠. 여기가 J3이 되고요. 그리고 이상이네요. J3 이상이 될 때, 자, 이상일 때 어디 조건이요? 어디에서? 여기 D 생산 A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 생산 그 수량 중에서 여기에 있는 100개 이상을 생산하는 것, 생산하는 직원 있죠? 직원을 찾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찾고요. 두 번째 여기 가볼까요? 여기도 E2, E2니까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해당되겠죠? 여기에 해당되는 것 중에서 100 이상을 생산하는 것을 또 두 번째 필터링 해냅니다. 그런 의미를 생각하시면 돼요. 필터링 해내고, 필터링 해내고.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로 F2에서 F14. 그러니까 여기죠. 이 조건, 생산 C의 조건에서 D 쪽에 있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것을 찾아냅니다. 그러면은 이 조건 모두 일치하는 것이 바로 true라는 거죠. 의미가 true, true, true일 때의 그 값의 평균이니까. 첫 번째 볼까요? J3, 100 이상 넘어가는 거. 자, 100 이상 넘어가는가요? 아니죠. 이게 0이 되는 거죠. true가 아니라 false 됩니다. 0. 이거는 해당이 되지 않고요. 0 이상 넘어가죠. true입니다. 이거 아니죠? false, false, true, false, false, true, true, true 이렇게 내부적으로 이 PC 여기에 93D에 false라는 게 딱 숨어져 있습니다. 컴퓨터 내부에서. 그리고 여기 마찬가지로 B3도 딱 보니까 이것도 false죠? false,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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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쭉 넘어가서 맞다 라고 나오죠. 그러면 여기도 맞고 여기도 맞다. 1, 1, true, true죠. 여기도 아직 true죠. true, true, true네. 그러면은 여기 true, true, true가 맞으면은 그게 맞는 그 참이 되니까 결국은 여기 있는 게 바로 해당 사항에 되는 거죠. 그를 찾는 거죠. 자, 첫 번째 만족하는 거 1, 1, 1, 1, 1, 1 또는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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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참, 참 이런 의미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마찬가지로 찾는 거 여기에 참이죠. 여기 참. 그리고 C3에서 생산 C에서 또 참이 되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거죠. 이거 두 가지네요. 결국은 여기 두 줄 있죠. 이 두 줄에 대해서 평균을 내는 겁니다. 평균을. 근데 앞쪽에 보면은 string 달러 표시되는 거는 절대 위치 값을 표시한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 뒤쪽도 절대 위치 값 F4를 눌러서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너무 길어 보여서 제가 줄여놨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절대 위치값 꼭 아니래도 관계없습니다. 상대 위치값을 사용해도 전혀 문제될 거 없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배열이잖아요. 배열은 이 상태 엔터를 치는 게 아니라 Shift Control Enter를 치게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맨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중괄호 표시가 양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101이 나오네요. 101이 평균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조건을 충족하는 팀원이 몇 명이나 있냐? 두 명이죠? 한 줄, 두 줄이죠? 이 같은 경우는 똑같은 방식이죠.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는 똑같은 방식인데 여기 카운트라는 게 있죠? 몇 개나 되느냐, 얼마나 되느냐, 숫자 세겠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들어갔습니다. 그죠? Shift Control Enter 쳐주시면 되고, 최소 생산 수량은 당연히 min이 들어가 있겠죠. Min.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여러 개가 있으면 더 추가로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min, Shift Control Enter. 충족 조건의 합격인데 이번에는 lookup이라는 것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okup인데 배열에서 사용하는 lookup이에요. 근데 이 방식을 보시면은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여기는 초과로 해놨습니다. 제가 초과로 바꿨습니다. 물론 이상해도 관계없습니다. 초과, 여기도 마찬가지 초과. 자, 첫 번째 A 조건의 초과, 두 번째 조건 초과, 세 번째 조건도 초과했을 경우에 여기에 있는 값이죠. 그러니까 G가 되겠죠. 합계 부분이 되겠죠. 다음은 lookup을 사용한 겁니다. 배열이 아니라 lookup을 사용한 건데, 자, 조건을 충족하는 합계인데 넘버가 이 7이죠. 7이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여기 있는 직원, 그리고 또는 팀원 박청강이라는 친구, 여기는 바꿔볼까요? 김기수로 바꾸겠습니다. 김기수라고 바꾸고요. 자, 김기수 팀원의 최종 합계, 그리고 숫자 7의 값, 최종 합계. 그러니까 여기 김기수가 208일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값이 나오려고 그러면 2번이니까 여기가 2번이잖아요. 그래서 2를 넣어주면 똑같은 동일한 값이 나오겠네요. 280. 조건을 충족하는 것에 최종 값을 가져오는데, 자, 더블 클릭해 보시면은, 자, lookup을 보시면은 맨 앞에 있는 것이 lookup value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겁니다. 자, 넘버 2를 찾고 싶어요. 어디서요? 여기 중에서 2를 찾아서 그 값에 오른쪽 쭉 쫓아가시면은 쭉 여기서 여기까지가 범위잖아요. 한 개 범위. 그래서 A2에서 G24 맨 끝에 있는 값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2니까 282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가 4가 나오면은 마찬가지로 72 이렇게 나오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 lookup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오름차순, 내림차순 여기 있죠? 여기 정리가 돼 있어야 돼요. 자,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내림차순이 있네요. 내림차순.
현재 선택 영역, 자, 내림차순 이 상태, 그 다음 오름차순 이렇게 됐죠. 이렇게 오름차순 정리가 돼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조건이 있는 곳에 글자든 한글이든 또 숫자든 간에 먼저 차수를 정렬한 다음에 그 다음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멍뚱한 값이 나와요. 자, 넘버는 이렇게 이해가시죠? 두 가지의 파라미터가 이렇게 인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팀원을 찾고 싶다. 자, 팀원은 자, 여기 들어와 있으니까 여기 범위는 전체적으로 범위는 여기 이런 팀원부터 해서 합계까지 다 해주시고, 찾는 것은 여기다 찍어놨습니다. 김기수를 찾는 거죠. 자, 엔터를 치게 되면 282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김일호는 302가 나와야 되겠네요. 자, 한번 찍어볼까요? 김일호. 자, 302가 나오나요? 안 나오잖아요. 그 왜 그러냐? 조금 전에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여기는 lookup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그쪽이 정렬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맨 앞쪽을 찍고요. 그럼 이쪽 기준을, 팀원을 기준으로 해서 바꾸는 거죠. 자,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김1호 보면은 302. 자, 김1호 302 이렇게 나와 있죠. 이번에는 이청수로 해볼까요? 이청수 누르게 되면 107. 자, 이청수는 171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 중요한 건요, 정렬을 한 다음에 작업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 자, 어디에요? 조건이 있는 곳을 정렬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이렇게 되는데, 두 번째 보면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하나 있죠. 종류가 두 가지예요. 우리가 여기 아래쪽에 있는 걸 방식을 이용했는데, 위에 있는 방식은 이렇게 세 가지죠. 하나, 둘, 셋. 조금 다릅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시면은 전체를 다 선택을 하고 맨 마지막 걸 가져왔다고 생각하면은 여기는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숫자 4가 들어가 있는 곳에 이 범위 내에서 숫자 이 M4가 있는 곳, 요 숫자 4죠. 있는 것을 찾습니다. 찾고 나서 오른쪽 끝에 G열이라고 써죠. G열을 찾아서 해당 것을 가져오는 방식입니다. 내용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렇게 전체 선택해서 하는 방법, 그리고 각각을 선택해서 따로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팀원도 동일한 방법입니다. 팀원도 여기 범위 내에서 이름을 가져오고요. 범위 내에서 이름을 가져오고요. 범위 내에서 이름을 가져오고 찾아서, 그리고 거기에는 해당되는 합계를 이렇게 가져오게 됩니다. 자, 이게 lookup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Shift Control Enter를 칠 필요 없죠. 여기는 바로 lookup 함수를 사용했으니까.